여기는 성남 모란시장 쪽, 태어나서 처음 와본 성남. 그냥 뚜벅이로 발길 난 대로 와서 성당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너무 살기가 힘든 세월이죠. 그래도 아무리 세상이 타락했다 하더라도 교회와 성당은 그나마 믿고 의지할 때가 아닐까 합니다. 천주교 성남동 성당, 어렵고 힘들 때 사람들은 신에게 의지하죠. 저는 다들 잘 살고 계시죠? 안세진 참으로 <laughs> 힘들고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들 행복하게 잘 사시죠? 기도란 말을 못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하신 것 같아서 저는 기도를 많이 하려고 노력해요. 저기 앞에 보이는 십자가, 다들 잘 사시니까 기도하란 말은 못하겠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항상 신께, 절대자에게 기도합니다. 부처든 하나님이든 성모 마리아든 기도합니다. 성경 말씀에 내가 하늘을 향하여 고개를 들리라. 저 하늘에 나의 도움이 올고 안 올고, 저 하늘에서 나를 구원해 줄 도움이 올고 안 올고 기도합니다. 저기 벽시 건물에 보이는 시계가 지금 6시를 가리키고 있는 것 같네요. 6시. 제일 싫어하는 게 4시. <laughs> 이 와중에 농담이 나오냐? 4시. 예수님께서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말이 생각나네요. 예, 용서를 7번 하지 말고 70번을 하는데 70번도 부족하다. 70 곱하기 70, 77이 49, 4900번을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아마 내가 이 와중에 농담하는 것도 예수님은 용서하실 거야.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4시예요. <laughs> 4시는 정말 싫어. 성남 하늘이 되겠습니다. 정말 저 하늘만큼이나 나의 앞길이 막막합니다. 살아갈 길이 막막해요. 코로나는 터지고, 건물 주인은 임대료 올려달라 그러고 먹고 살. <laughs> 아이고 참, 기도나 해야 되겠다. 기도나 할게요. 뭐냐 기도.
여기 기도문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애로운 성모님, 저희 기도는 항상 부족합니다. 부족한 저희 마음을 이 초에 담아 바치오니 저와 저희 가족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타오르는 촛불은 저희가 떠난 후에도 하나님께로 향할 겁니다. 성모님, 기도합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그러나 감사 기도부터 드릴게요. 일단 감사 기도를 받으시고 도와주세요. 이렇게 어리버리 얼마 전에는 길을 걷다가 눈탱이가 밤탱이 돼서 뒤질 뻔했는데 그래도 스쳐가지고 콧등을 다쳤는데 코가 안 깨져서 감사합니다. 성북구청 관할 담당이었습니다. 시설물. 그 시설물 담당한테 보상비 좀 줄 수 있냐고 전화했더니 조사해보고 연락 주겠다고 했는데 줄 수 없다고 하네요. 흐흐흐. 그 대신 내 콧장등을 깨트린 시설물은 철거한다고 하네요. 봐서. 근데 제가 한성대역 거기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려고 전화를 다시 돌렸습니다. 통화를 끝낸 그분이 전화를 받았어요. 아마 또 두려웠을 거예요. 왜냐면 콧장등 깨진 놈이 전화했으니까 치료비 달래려고 또 깽짜 노는 줄 알고 아마 두려운 마음으로 전화를 받으러 왔습니다. 받았습니다. 저는. 혹시 그 한성대역 공연장에서 공연할 수 있나요? 웃더라고요. 댄스 공연. 그래서 흔쾌히 허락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콧장등이 깨진 이유를 알았어요. 그 공연장 담당을 만나게 하려고 콧장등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곧이어 기회가 되면 한성대역 공연장에서 공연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쾌에 공연장 담당이 섭외가 됐습니다. 내 콧장등을 깨트린 시설물 담당이 그 공연장 담당까지 같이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웃더라고요. 댄스 동아리냐고요. 네, 맞습니다. 그랬습니다. 차마 사교 댄스란 말은 입으로 못 뱉었어요. 얼마 전에 종로구청 대학로 마로니 공원에서 공연하려고 그랬더니 못하게 해서 사교 댄스 또 못할까봐 <laughs> 뭐라 두서없는 막 씌워버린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애로운 성모님, 저희 기도는 항상 부족합니다. 부족한 저의 마음을 이 초에 담아 바치오니 저와 저희 가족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타오르는 촛불은 저희가 떠난 후에도 하나님께로 향할 겁니다. 자, 초로 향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시는 모든 분들 기도를 담아서 기도하세요. 마귀를 물러갈 악마, 마귀, 질병, 고통 다 물러갈 거예요. 너부터 해라 이씨. <laughs> 개뿔 니도 뭐, 예, 니는 니나 잘아, 니나 다 잘 산다. 너나 잘 살아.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겠게요. 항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고맙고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만사 형통되시고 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만수무강 사십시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